어디서 이 새끼가 되도 않는 총을 가지고, 어디서 이 새끼들이 배질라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알겠죠?
어우, 어, 언니.
일진빵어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이번 판 치킨시 오백 개 추가. 이번 판 쉽게함 가시죠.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야, 방어가 돈 뿌린다, 씨. 오케이. 사랑해요, 갑방어. 문에 튕겼다니까 장난치고 싶은 마음이 갑자기 사라져버렸네. 아휴, 받겠다. 아휴. 나 지금, 아휴, 소름 돋았어. 야, 방어야, 어떡하냐. 이번 판 치킨 못 먹을 것 같아. 소름 돋았어, 방금. 아휴. 아, 진짜 좋네.
일진빵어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깜짝이야.
남은 꼬 다겁니다. 삼백 개 추가 소름 없애드립니다. 키키키키키으.
<laughs> 야, 이거 판이 너무 커졌잖아. 야, 판이 너무 커져서 소름 돋았어, 지금. 아이씨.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별풍선을 먹으러 가자. 어, 판에 천삼백 개다. 정신 차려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지금 삼백 개 맡았다, 지금 별풍. 아, 지금 오백 개 빨았다, 지금. 별풍 오백 개. 오백 개 지금 빨았다, 얘들아. 커피 한 잔 먹고 여기서 진정 좀 하고. 별풍 마약. 열세 명! 별풍선 칠백 개까지 들어왔어. 아, 맛있는 냄새가 나는 건. 아, 씨. 근데 약쟁이 같지, 나. 제발 도와주십시오. 아, 씨발에. 개콩, 개콩나물 같은 새끼들. 개콩나물 같은 새끼. 어, 왼쪽 있어. 어, 개콩나물 같은 새끼. 있어.
지금 개긴장했어 지금. 장난 아니야 지금. 아, 왼쪽 올라가려 했는데 올라갔으면 뒤졌네. 와, 씨. 올라가려고 그랬는데 진짜. 어, 아, 미친. 아, 새끼야. 어디서 이 새끼가. 어디서 대도 않는, 어, 마, 형, 임마, 눈과 귀가 있어, 임마. 다 들어, 다 듣고 있어, 임마. 어디서 그런 뻔한 페이크를 쓰고 있어, 임마. 어, 야, 내가, 임마, 소리도 못 들을 것 같아, 임마? 내가 사람을 물로 봐, 이 새끼가 아니고 그냥. 아이씨, 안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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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반가워. 많이 아프지? 오토바이도 오네. 한 놈이 더 죽으러 온다. 한 놈이 더 죽으러 오는군. 그러면 죽여주는 게 인지상정 아니겠니? 너의 보급을 내가 먹어주겠다. Let's get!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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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멋있잖아. 미친 그로자. 아, 이 미친 그로자 지금. 아, 탄도 없는데. 아, 미친 그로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미친 그로자. 이거, 이거 먹어야 돼. 아, 이거. 아, 미친 그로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 하, 하, 양념치킨 냄새가 난다. 그거 근데 진짜 편집하면 진짜 노란 딱지 붙을까? <laughs> 진짜 존나 약쟁이처럼 편집해갖고 아, 막 이러면서.
집 먹자. 이거 아까 존나 여기 당한 집 거기 아니야, 이 씨부레. 어? 여기에서 아까 내가 대진대 아니야, 여기. 이 집에서 이거 아까 거기잖아. 씨, 내가 먹어봐라, 이씨. 어? 이거 여기 집 먹혀갖고 삼 등 한 거 아니야, 아까 이거. 그 집이잖아, 이거. 아이씨, 열받네. 갑자기 집 보니까 열받네. 아이씨. 야, 이 새끼야. 그 집에 다시 왔어, 이씨. 아주 이 새끼가 대갈통을 그냥 부숴발라, 이 새끼가. 야, 이 새끼 반응속도 존나 빨라. 미쳤네, 이 새끼 방, 방, 반응속. 야, 반응속도도 미쳤. 야, 너 뭐야? 이렇게 빨라, 반응속도가? 아이, 새끼란 마, 이 씨발. 여기다 던지지 마, 이 복, 이 새끼야. 여기 있어야지. 던지지 보니까 여기 있어야지. 와, 진짜, 와, 진짜 깜짝 놀랐다, 와. 아, 미쳤다, 이거. 하나, 둘, 죽어봐라, 이 새끼야. 집 들어가, 집 들어가, 집 들어가. 집 들어가고 나이스고요. 하나, 둘, 셋. 꼭 나이스고요. 넌 대졌고요. 어? 어디로 갔어? 여긴가? 어디야? 야, 너 어디 갔어? 한 명 남았어. 아, 저기다. 어, 내 폭 안 들어오고요. 어, 잘 가시고요. 폭 하나 더 있고요. 잘 가시고요. 잘 가, 이 새끼야! 잘 가, 이 새끼야! 잘 가, 잘 가, 이 새끼야. 이렇게 존나 잘하면서 이 집만 먹으면 일 등인데, 아이, 개놈 새끼. 어우, 내 별풍선 팔백 개. 아, 이렇게 개놈 새끼.
방어가조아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아,
전판에 일 등 하시지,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을.
아이고, 빵원님. 감사합니다. 방어 오백 개 너무너무 고마워. 너무너무 고마워.
The party, my home is the club. I party like a rock star, dance until I drop. My life is a party, my home is the club. My stage is the dance floor, party never stops.